어제는 남부지방 곳곳에서 올 최고 기온을 기록했는데요. 오늘은 낮 동안 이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다소 덥겠습니다. 25도 가까이 오르는 곳이 많겠는데요. 서울 23도, 대전 24도, 광주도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동해안 지방은 동풍이 유입되면서 속초가 16도, 울산 18도에 머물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날씨가 돌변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강한 비바람에 대비하시는 게 좋겠는데요. 평균 20에서 60mm가량 많은 비가 내리겠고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 지리산 부근을 중심으로는 최고 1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마치 여름철 같은 장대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름 영상입니다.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갈수록 안개가 더 짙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가시거리 인천이 50m, 목포 80m로 앞을 제대로 분간하기도 어렵습니다. 안개는 기온이 오르면 차츰 사라지겠고요. 오늘 낮 동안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미세먼지도 보통 수준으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9.4도, 청주 8도, 대구 11.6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3, 4도가량 낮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23도, 전주 25도, 대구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 사이 비가 내리면서 기온 약간씩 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